결혼 3년 차인 유진은 직장과 육아를 병행하는 워킹맘이다. 매일 오전 7시에 일어나 3살 된 아들 준호를 어린이집에 맡기고 회사로 향하고 오후 6시가 되면 다시 아이를 데리러 가야 한다. 집에 돌아와서도 저녁 준비, 설거지, 빨래까지 끝내고 나면 이미 밤 10시가 넘는다. 주말에도 밀린 집안일과 아이 돌보기로 제대로 쉴 틈이 없다. 그런 유진에게 처음 맞는 시어머니 생일은 특별한 의미였다. 결혼 후 처음으로 시댁 어른을 위해 정성을 보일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했다. 사실 시댁과의 관계는 그동안 어색했다. 시어머니는 상냥하긴 하지만 어딘지 거리감이 있었고 시누이와 시동생은 형식적인 인사 정도만 나눌 뿐이었다. 유진은 이번 기회에 진짜 가족이 되고 싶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이제 오늘의 사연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시어머니 생신 2주일 전부터 유진은 준비에 들어갔다. 먼저 남편에게 시어머니가 좋아하는 음식이 무엇인지 물어봤다. 갈비찜 좋아하시고 잡채도 좋아하시고 미역국은 꼭 있어야 하고. 남편의 대답은 성의 없었지만 유진은 메모해 두었다. 인터넷 카페에서 시어머니 생신상 차리는 법, 며느리 요리 레시피를 검색하며 공부했다. 갈비찜 만드는 법부터 전 부치는 순서까지 하나하나 노트에 적어두었다. 생신 일주일 전 유진은 시장 탐방을 시작했다. 어떤 정육점 고기가 좋은지, 어디서 나물을 사야 신선한지 꼼꼼히 알아봤다. 평소에는 마트에서 대충 사던 재료들도 이번만큼은 최고급으로 준비하고 싶었다. 회사 동료들에게 시어머니 생신상 차리는데 뭐가 중요해? 라고 물어보기도 했다. 드디어 생신 전날, 유진은 회사에서 연차를 내고 시장으로 향했다. 한우 갈비 2kg, 잡채용 당면과 각종 나물, 미역, 전 부칠 재료들까지. 장바구니 2개가 가득 찼지만 발걸음은 가벼웠다. 집에 와서 재료들을 정리하며 내일의 일정을 머릿속으로 그려봤다. 내일은 새벽부터 시작해서 갈비찜부터 차근차근 해야지. 시어머니께 진짜 며느리 노릇 제대로 해드리는 거야. 당일 새벽 5시 알람이 울리자마자 유진은 부엌에 섰다. 가장 먼저 갈비찜부터 시작했다. 고기에 핏물을 빼고 밑간을 해서 재워두었다. 그 사이 잡채에 들어갈 시금치, 도라지, 당근, 버섯을 하나씩 데치고 무쳐갔다. 당면도 삶아서 양념에 버무리고 쇠고기도 볶아 준비했다. 오전 10시쯤 준호가 깨어 엄마, 배고파라고 칭얼댔다. 유진은 재빨리 아이 밥을 챙겨주고 다시 부엌으로 돌아왔다. 미역을 우리고 전 반죽을 만들기 시작했다.
호박전, 동그랑땡, 새우전까지 종류별로 반죽을 나누어 준비했다. 오후가 되자 본격적인 요리가 시작됐다. 갈비찜을 압력솥에 넣고 한쪽에서는 전을 부치기 시작했다. 기름이 튀어 손목에 작은 화상을 입기도 했지만 개의치 않았다. 집 안은 온갖 음식 냄새로 가득했다. 갈비찜의 달콤한 냄새, 전을 부치는 고소한 냄새, 미역국의 깔끔한 향까지. 오후 4시쯤 모든 준비가 끝났다. 유진은 하루 종일 서 있느라 다리가 퉁퉁 부었고 앞치마는 온갖 양념으로 얼룩져 있었다. 하지만 식탁 위에 정성스럽게 차려진 음식들을 보니 뿌듯함이 밀려왔다. 마지막으로 꽃까지 사다가 식탁 중앙에 놓았다. 오후 6시 시댁 식구들이 도착했다. 시어머니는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자마자 어머, 이게 무슨 냄새야? 너무 좋은데 라고 말했다. 거실로 들어가 상차림을 본 시어머니의 얼굴이 환해졌다. 유진아, 고생 많았다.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었는데. 말은 그렇게 했지만 기뻐하는 표정이 역력했다. 시아버지도 우리 며느리 손맛이 어떤지 기대된다며 흐뭇하게 웃었다. 시누이는 와, 언니 요리 진짜 잘하시네요. 저는 라면도 잘 못 끓이는데 라며 감탄했고 시동생도 형수님 대단하세요 라고 엄지손가락을 치켜들었다. 유진의 마음은 벌써 훈훈해졌다. 이런 분위기라면 정말 가족이 될 수 있을 것 같았다. 본격적인 식사가 시작되자 시어머니는 갈비찜 한 점을 집어들며 어머, 이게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있나라고 감탄했다. 어떻게 만들었어? 나도 30년 넘게 요리했는데 이렇게 부드럽게 안 되던데. 유진은 인터넷에서 찾아서 따라했어요. 압력솥에 오래 끓여서 그런 것 같아요 라고 겸손하게 대답했다. 시아버지는 미역국을 연신 떠먹으며 이 미역국이 정말 시원하고 깔끔하다. 어디 미역 쓴 거야? 라고 물었다. 평소 칭찬에 인색한 시아버지의 말에 유진은 가슴이 벅찼다. 남대문 시장에서 좋다는 미역 사다가 우렸어요. 식사 내내 칭찬이 이어졌다. 잡채는 간이 딱 맞다. 전은 바삭하고 맛있다. 심지어 김치찌개까지 깔끔하다며 호평받았다. 시어머니는 중간중간 핸드폰을 꺼내 음식 사진을 찍었다. 친구들한테 자랑해야겠다며 연신 셔터를 눌러댔다. 식사를 마친 후 시어머니가 유진의 손을 잡았다. 유진아, 정말 고마워. 이렇게 정성껏 해줘서. 우리 아들이 복이 많아서 너 같은 며느리를 만났나 봐. 그 순간 유진은 눈물이 날 것 같았다. 결혼 후 처음으로 진짜 가족이 된 기분이었다. 그날 밤 모든 손님이 돌아간 후 설거지를 하며 유진은 행복했다. 온몸이 피곤했지만 마음만큼은 가벼웠다. 남편이 뒤에서 오늘 정말 고생했어.
어머니가 엄청 좋아하셨어 라며 어깨를 주물러 줬다. 유진은 내년에도 이렇게 해드릴게. 이제 우리도 진짜 가족이 된 것 같아 라고 말했다. 1년이 지나고 두 번째 시어머니 생신이 다가왔다. 유진은 이번에도 당연히 음식을 준비할 거라고 생각했다. 작년처럼 기대와 설렘은 없었지만 한번 잘했으니까 이번에도 해야 한다는 의무감이 있었다. 하지만 뭔가 이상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다. 생신 한 달 전부터 시댁 식구들이 하나둘씩 연락을 해오는 것이었다. 시누이가 먼저 전화했다. 언니, 이번에도 어머니 생신 음식 준비하죠? 작년에 너무 맛있었어요. 친구들한테도 자랑했다니까요. 며칠 후에는 시동생이 카톡을 보냈다. 형수님, 올해도 갈비찜 해주시는 거죠? 벌써부터 기대되네요. 심지어 시어머니까지 유진아, 올해는 뭐 해줄 거야? 작년 갈비찜이 너무 맛있어서 친구들이 레시피 달라고 하더라고 라고 말했다. 작년에 고생 많았다는 말은 온데간데 없고 이제는 당연히 유진이 할 일이라는 분위기였다. 시누이는 언니, 이번에는 새로운 메뉴도 도전해봐요. 불고기도 맛있을 것 같은데 라고 제안하기까지 했다. 그래도 유진은 이번에도 최선을 다해 준비했다. 작년보다 더 다양한 메뉴를 준비하기로 했다. 갈비찜, 잡채는 기본이고 불고기, 구이용 생선, 나물 종류도 늘렸다. 준비 과정은 작년보다 더 힘들었다. 아이 준호도 한 살 더 먹어서 더 활발해졌고 회사 일도 바빠졌다. 생신 당일 시댁 식구들이 도착했다. 그런데 작년과는 분위기가 달랐다. 작년에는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었는데 라며 미안해했던 시어머니가 이번에는 올해는 뭐 해왔어? 라며 당연하다는 듯이 물었다. 시누이는 냉장고를 열어보며 언니, 음료수는 안 사놨어요? 작년에는 있었는데 라고 말했다. 식사가 시작되자 더 가관이었다. 작년에는 모든 음식을 칭찬하며 어떻게 만들었냐고 물어보던 사람들이 이제는 갈비찜이 작년보다 좀 짠 것 같은데 라고 평가하기 시작했다. 시누이는 불고기는 좀 더 달았으면 좋겠어요 라며 의견을 제시했다. 가장 충격적인 건 식사 후였다. 작년에는 모든 식구가 고생했다며 인사를 했는데 이번에는 시누이와 시동생이 배부르다며 바로 소파에 앉아 TV를 봤다. 결국 설거지는 온전히 유진의 몫이었다. 시어머니조차 유진이 설거지하니까 우리는 편히 쉬자라며 거실로 가버렸다. 며칠 후 시어머니에게서 온 문자는 고마움이 아닌 주문사항이었다. 다음번에는 미역국 간을 좀 더 세게 하고 갈비찜 양념도 조금 더 달게. 유진은 허탈했다.
언제부터 자신의 요리가 평가받아야 할 대상이 되어버린 걸까? 시간이 흘러 유진은 둘째를 임신했고 서연이를 낳았다. 신생아와 5살 준호를 키우며 직장까지 다니는 상황에서도 시댁에서는 당연하다는 분위기로 생신 준비를 기대했다. 그래도 생신은 차려야지라며 산후조리 중인 며느리에게까지 요구했다. 신생아와 5살 아이를 키우며 직장까지 다니는 상황에서 하루 종일 음식을 준비하라는 게 말이 되나 싶었다. 하지만 거절할 용기는 나지 않았다. 지난 2년간 해왔는데 갑자기 안 하겠다고 하면 뭐라고 할까 봐 두려웠다. 결국 유진은 이번에도 준비하기로 했다. 다만 규모를 줄이기로 했다. 갈비찜과 미역국, 간단한 나물 몇 가지만 준비하기로 했다. 시누이에게 이번에는 산후조리 중이라서 간단하게만 준비할게요 라고 미리 양해를 구했다. 그런데 시누이의 답변이 가관이었다. 언니, 그래도 어머니 생신인데 너무 간단하면 안 되죠. 저희가 뭔가 사다 드릴까요? 말은 도움을 주겠다는 것 같았지만 결국 유진이 요리는 해야 한다는 뜻이었다. 생신 일주일 전, 유진은 억지로 몸을 일으켜 시장에 갔다. 서연이를 안고 장을 보는 것은 정말 힘들었다. 아이는 계속 울어댔고 장바구니를 들기도 어려웠다. 집에 와서는 젖을 먹이고 준호 간식을 챙겨주고 그 사이사이 음식 준비를 했다. 전날 밤 유진은 새벽 3시까지 갈비찜을 준비했다. 서연이가 잠시 잠든 사이를 틈타 고기를 손질하고 양념을 재웠다. 하지만 아이가 깨서 울기 시작하면 모든 걸 중단하고 달려가야 했다. 결국 제대로 된 준비는 당일 새벽에야 끝낼 수 있었다. 생신 당일 유진은 완전히 탈진 상태였다. 밤새 서연이가 자주 깨서 거의 잠을 못 잤고 아침부터 음식을 마저 준비하느라 정신이 없었다. 몸은 천근만근이었고 머리는 멍했다. 그런데 시댁 식구들이 와서 한 첫마디가 올해는 음식이 좀 부실한 것 같은데 였다. 시아버지가 식탁을 둘러보며 말했다. 작년에는 이것저것 많았는데 올해는 왜 이렇게 적어? 시누이도 언니, 저는 안 부쳤어요? 작년 호박전이 맛있었는데 라고 말했다. 유진은 산후조리 중이라서 간단하게만 준비했어요 라고 설명했지만 그들의 표정에는 아쉬움이 가득했다. 식사 중에도 분위기는 좋지 않았다. 갈비찜이 작년보다 맛이 떨어지는 것 같은데? 양념을 덜 한 거야? 라는 시동생의 말에 유진은 마음이 상했다. 밤새 아픈 몸을 이끌고 준비한 음식인데 평가를 받는 기분이었다. 더 충격적인 건 식사 후였다. 시어머니가 유진아, 설거지는 네가 하겠지 우리는 먼저 가볼게라고 말하는 것이었다. 산후조리 중인 며느리에게 설거지까지 맡기고 가겠다는 말에 유진은 말문이 막혔다. 결국 유진은 서연이를 안고 한 손으로 설거지를 해야 했다. 아이는 계속 칭얼거렸고 유진은 눈물이 났다. 2시간 넘게 홀로 뒷정리를 하는 동안 남편은 시댁 식구들과 함께 나가버렸다. 그날 밤 유진은 깨달았다. 시어머니 자식이 3명인데 왜 며느리 혼자 모든 걸 해야 하지? 3년 동안 쌓인 억울함과 분노가 폭발했다. 처음엔 고마워했던 시댁 식구들이 이제는 당연하게 받아들이며 심지어 평가까지 하고 있었다. 4년째 시어머니 생신이 다가왔을 때 유진은 단호하게 거절했다. 이번에는 준비 못할 것 같아. 남편은 한참을 생각하더니 말했다. 미안해. 정말 생각 없이 행동했던 것 같아. 앞으로는 내가 더 신경 쓸게. 말로만 하지 말고 행동으로 보여줘. 시아버지 생신 때도 마찬가지야. 나는 더 이상 혼자 모든 걸 준비하지 않을 거야. 생신 당일 아침, 시어머니가 급하게 전화를 걸어왔다. 유진아, 정말 아무것도 준비 안 한 거야? 목소리에는 서운함과 당황스러움이 섞여 있었다. 네, 말씀드렸잖아요. 이번에는 못한다고요. 할 수 없이 남편이 나섰다. 그럼 우리 다 식당에서 먹자. 내가 예약할게. 급하게 동네 한정식집을 알아봤지만 당일 예약이라 마땅한 곳을 찾기 어려웠다. 결국 평소 가던 패밀리 레스토랑을 겨우 예약했다. 오후 6시 시댁 식구들이 레스토랑에 모였다. 평소 같으면 유진이 차린 집 밥상에 둘러앉았을 텐데 이번에는 어색한 외식 자리였다. 시어머니는 처음부터 끝까지 표정이 좋지 않았다. 집에서 먹는 맛이 어디 있겠어. 라며 중얼거렸다. 시아버지도 역시 집밥이 최고인데 라며 아쉬워했다. 시누이는 언니가 해준 갈비찜이 그리워요 라고 넌지시 말했다. 식사 분위기는 전반적으로 어색했다. 웨이터가 서빙하고 치워주니 할 일이 없어 보이는 시댁 식구들. 평소 같으면 유진이 분주하게 음식을 나르고 그릇을 치우고 했을 텐데 이번에는 모든 게 자동으로 처리됐다. 가장 어색했던 건 유진의 존재였다. 평소 같으면 하루 종일 준비하고 설거지까지 하느라 제대로 앉아있지도 못했을 텐데 이번에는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앉아서 편안히 식사를 했다. 아이들 밥도 먹여주고 대화에도 참여할 수 있었다. 하지만 시댁 식구들의 시선은 곱지 않았다. 특히 시어머니는 유진을 보는 눈빛이 서늘했다. 요즘 며느리들은 정말 달라졌네라고 중얼거리기도 했다. 시누이도 언니, 그래도 어머니 생신인데 조금은 신경 써줘야 하는 거 아니에요? 라며 직격탄을 날렸다. 유진은 담담하게 대답했다. 3년 동안 충분히 신경 썼어요. 이제는 다른 방법도 있다는 걸 알았으면 좋겠어요. 식사를 마치고 계산할 때도 어색한 순간이 있었다. 평소 같으면 남편이 계산했을 텐데 이번에는 시아버지가 내가 낼게라며 나섰다. 하지만 20만 원이 넘는 식비를 보고는 집에서 해먹는 게 훨씬 경제적이네라고 중얼거렸다. 집에 돌아오는 차 안에서 남편이 말했다. 여보, 분위기가 너무 어색했어. 어머니도 많이 서운해하시는 것 같고. 유진은 창밖을 바라보며 대답했다. 어색한 건 처음이니까 그래. 시간이 지나면 익숙해질 거야. 그래도 가족인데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올해는 그냥 넘어갔으니까 내년에는 다시. 남편의 말을 유진이 끊었다. 여보, 가족이라면 더욱 이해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 왜 며느리만 희생해야 하는 건데? 그건 그렇지만 그렇게 챙기고 싶으면 당신이 해. 나는 더 이상 안 해. 유진의 목소리는 단호했다. 남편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날 밤 시어머니에게서 문자가 왔다. 유진아, 오늘 고생했어. 그런데 내년에는 다시 집에서 했으면 좋겠어. 역시 가족끼리는 집에서 먹어야지. 유진은 문자를 읽고 씁쓸하게 웃었다. 여전히 자신이 해주길 기대하고 있었다. 다음 날 시누이에게서도 연락이 왔다. 언니, 어제 어머니가 많이 서운해하셨어요. 그래도 며느리잖아요. 조금만 더 배려해주세요. 유진은 더 이상 이런 말들에 흔들리지 않기로 했다. 며칠 후 유진은 온라인 커뮤니티에 글을 올렸다. 제목은 결혼 4년차 시댁 생신상 그만 차리기로 했어요 였다. 안녕하세요. 결혼 4년차 워킹맘입니다. 지금까지 시댁 어른들 생일마다 미역국 끓이고 갈비찜해서 상 차렸는데 이제 그만하려고 해요. 처음에는 고마워하시더니 점점 당연하게 받아들이시고 심지어 음식 평가까지 하시더라고요. 설거지는 당연히 제 몫이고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어요. 특히 둘째 낳고 산후조리 중인데도 똑같이 요구하시는 걸 보고 마음이 완전히 식었어요. 저만 이렇게 희생할 필요 없죠? 글을 올리자마자 댓글이 달리기 시작했다. 대부분이 지지와 응원이었다. 당연한 걸 요구하는 시댁이 문제예요. 잘하셨어요. 저도 비슷한 경험 있어요. 한 번 해주면 평생 해줘야 하는 줄 아는 것 같아요. 며느리도 사람이에요. 왜 혼자 모든 걸 감당해야 하죠? 시어머니 자식들은 뭐 해요? 왜 며느리만? 당신이 그동안 가족 모두를 대신해서 효도한 거예요.
이제 그만해도 돼요. 물론 다른 의견도 있었다. 그래도 시어머니인데 너무한 거 아닌가요? 가족 화목을 위해서는 어느 정도 양보도 필요할 것 같은데요. 하지만 대부분의 댓글은 유진을 지지했다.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들이 많았고 모두들 며느리의 일방적인 희생에 대해 문제의식을 갖고 있었다. 특히 인상 깊었던 댓글이 있었다. 언니, 저는 시어머니 입장이에요. 며느리가 해준다고 해서 당연하게 받아들였는데 어느 날 며느리가 아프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더라고요. 그제야 깨달았어요. 내 생신인데 내 자식들이 안 챙기고 며느리한테만 맡긴 게 잘못이었다는 걸. 지금은 자식들이 돌아가면서 준비해요. 이 댓글을 읽고 유진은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다. 자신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는 확신이 들었다. 며칠 후 시아버지 생신이 다가왔다. 평소 같으면 벌써 준비에 들어갔을 시기였지만 유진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대신 남편에게 말했다. 아버님 생신은 당신이 알아서 해. 나는 모르겠어. 남편은 처음에는 당황했지만 결국 시누이, 시동생과 상의해서 간단한 식사 자리를 마련했다. 집에서 하는 대신 괜찮은 한정식당을 예약하고 간단한 선물도 준비했다. 시아버지 생신 당일, 유진은 평상시처럼 아이들과 함께 식당에 갔다. 음식을 준비할 필요도 설거지를 할 필요도 없었다. 처음으로 시댁 어른 생신에서 손님처럼 편안하게 식사를 했다. 시아버지는 집밥이 그리워도 가끔은 이렇게 나와서 먹는 것도 좋네라며 만족해했다. 시어머니도 이번에는 별말 없이 식사를 했다. 아마 지난번 일로 뭔가 깨달은 것 같았다. 식사 후 시아버지가 유진에게 말했다. 유진아, 그동안 고생 많았어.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생각했나 보네. 미안해. 예상치 못한 사과에 유진은 놀랐다. 아버님, 괜찮아요. 저도 이제 좀 더 편하게 지내려고요. 그래, 가족인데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앞으로는 우리 자식들도 좀 더 신경 써야겠어. 집에 돌아오는 길에 남편이 말했다. 오늘 보니까 이런 것도 나쁘지 않네. 너도 편하고 아버지도 만족하시고. 유진은 웃으며 대답했다. 그렇지. 처음부터 이렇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날 밤 유진은 커뮤니티에 후속 글을 올렸다. 안녕하세요. 며칠 전에 시댁 생신상 그만 차린다고 글 올린 사람이에요. 오늘 시아버지 생신이었는데 식당에서 식사했어요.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시아버지도 만족하셨고 저도 편했고 무엇보다 가족이 함께 식사를 즐길 수 있었어요. 그동안 제가 음식 준비하고 설거지하느라 정작 가족과의 시간을 제대로 갖지 못했거든요.
댓글로 응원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해요. 덕분에 용기를 낼 수 있었어요. 며느리도 사람이고 일방적인 희생을 강요받을 이유는 없다는 걸 깨달았어요. 앞으로는 저와 제 아이들을 위해서 시간을 쓰려고 해요. 그게 진정한 가족을 위하는 길이라고 생각해요. 댓글에는 다시 응원과 격려가 이어졌다. 비슷한 상황에 있는 며느리들이 용기를 얻었다는 말도 많았다. 유진은 댓글을 읽으며 마음이 한층 가벼워졌다. 이제는 누군가의 착한 며느리가 아니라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한 사람으로 살기로 마음먹었다. 앞으로도 시댁과의 관계에서 크고 작은 갈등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최소한 일방적으로 희생하지는 않을 것이다. 그것이 자신은 물론 가족 모두를 위한 길이라고 확신했다. 그날 밤 유진은 오랜만에 편안한 잠에 들었다. 내일은 또 다른 하루가 시작되겠지만 적어도 시댁 생신상 걱정은 더 이상 하지 않아도 될 것이다. 그 생각만으로도 마음이 한결 가벼웠다. 시댁에서 당황하며 설득을 시도했지만 유진의 마음은 흔들리지 않았다. 지금까지 계속해왔으니까 이제 그만하는 거예요. 할 수 없이 식당에서 식사하게 된 시댁 식구들. 어색한 분위기 속에서 시어머니는 요즘 며느리들은 달라졌네라고 중얼거렸지만 유진은 담담하게 말했다. 3년 동안 충분히 신경 썼어요. 이제는 다른 방법도 있다는 걸 알았으면 좋겠어요. 온라인 커뮤니티에 자신의 이야기를 올린 유진은 많은 지지를 받았다. 며느리도 사람이에요. 왜 혼자 모든 걸 감당해야 하죠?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들의 응원 댓글이 이어졌다. 시아버지 생신 때는 남편이 알아서 처리했고 시아버지는 유진에게 예상치 못한 사과를 했다. 그동안 고생 많았어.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생각했나 보네. 미안해. 여러분, 오늘의 사연 어떻게 보셨나요? 저는 시댁 식구들과 며느리, 누구의 행동이 잘 되고 잘못됐다는 것보다는 가족이라면 서로 어떻게 하는 게 가장 현명한 걸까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내일도 모레도 또 다른 건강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